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 중이었을 때 아군이 적군의 통찰을 맞고 살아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적의 탄알이 자신의 가슴에 날아와 박히게 됐는데 천만다행으로 총에 맞고도 살아남은 기적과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품고 있었던 작은 성경책 덕분이었습니다. 이 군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품고 있었던 성경책이 나를 살렸습니다. 총알이 시편 이십삼 편까지 뚫려 있었다라는 거죠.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이 기록한 노래입니다. 다윗은 양치기였고 군인이었습니다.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의 인생은 파란만장한 인생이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이러한 배경으로 기록된 다윗의 고백이자 노래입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얻게 하는 말씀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다윗과 같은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은 여호와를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음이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고백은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 고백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받으시는 고백이었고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고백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고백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다윗이 위대한 이스라엘의 성군이 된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었다라는 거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잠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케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에 고난도 주시고 시련도 주시고 죽음의 위협도 경험케 하신다라는 말씀이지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 또한 우리의 인생은 나를 헐뜯고 나를 망하게 하고 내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원수의 목전에 듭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구원받은 여러분들을, 우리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호시탐탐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한다는 거죠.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환경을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출신 배경도 형편없고 태어날 때부터 막내였고 아버지와 형들로부터 무시를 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만은 의지할 수밖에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복이 될 수 있었더라는 거지요. 오히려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것이 복이 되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위기의 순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반대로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내 가정을 강한 손과 펴신 팔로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고 고백할 때 어떤 은혜가 임하게 될까요? 세 번째로는 내 잔이 넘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상을 베풀어 주시고 나를 주인공 삼아 주셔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높여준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께서 높여주시지 않으면 높아질 수 없는 거지요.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고백하는 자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십니다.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셨다라는 거죠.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다는 겁니다. 다윗은 이 표현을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사는 은혜를 주신답니다. 구원의 은혜를 이 땅에서도 누린다는 거죠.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다윗은 평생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와 함께 할 것을 고백합니다. 평생에 하나님의 눈동자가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 여러분, 얼마나 큰 위로이며 축복입니까? 여호와의 집에 살리로다. 즉 하나님의 임재의 성막, 그 성막, 그 성전에 하나님을 섬기면서 영적인 교제를 영원토록 계속해서 바라는 믿음과 신앙이지요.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신앙인들은 이러한 믿음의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세요. 오늘 이 영상을 또 보고 또 읽고 또 보고, 여러분 그러다 보면 하루의 잡다한 생각들, 부질없는 근심, 걱정, 염려들이 여러분 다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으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할렐루 할렐루야.